네, 안녕하세요. 수색입니다. 지금 오늘은 제가 insta360 그 테스트 영상도 좀 찍을 겸 해가지고 지금 임도에 왔습니다. 이렇게 임도에 왔고요. 이렇게 임도에 왔고, 여기는 이제 그 전주에서 정읍 넘어가는 그 중턱에 있는 임도예요. 한 70년 전에는 국도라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갖고 지금도 그 왕래하는 차들이 조금 있어가지고 조심조심 올라갈 겁니다. 이제 스타트를 했습니다. 일반인들은요 여기 30분에서 40분 정도만 올라가고, 그 몬스터급들은 20분 커트 하시는 분들도 계신다고 하더라고요. 오늘따라 이렇게 길이 다 젖어 있냐, 힘들게. 뭐 길이 막 엄청 질퍽질퍽하네 오늘은. 여기 그늘 져가지고 좀 길이 안 마르나 봐요. 저같이 이제 체중이 많이 나가는 사람은 아무래도 일반인보다는 느릴 수밖에 없어요. 저단 기어를 써갖고 천천히 올라가다 보니까. 그리고 원래 저는 또 오르막을 굉장히 싫어합니다. <laughs> 좀만 타도 힘들어, 오르막. 마스크 하고 있으니까 더 힘든 것 같아. 숨을 못 쉬어갖고. 지금 이 자전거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하자면요, 이 자전거는 스마트에서 나온 케이온 3.0이라는 자전거예요. 그 유압 디스크 모델이고, 그리고 앞에 3단, 뒤에 10단 해갖고 30단 기어입니다. 데오레 풀세트고요. 저는 이걸 재고 처리로 28만원에 샀어요. 싸게 샀죠. 그래가지고 튜닝이라고 한 것은 핸들을 좀 넓히고 타이어 바꾸고 한 거밖에 없어요. <laughs> 그래도 완차 무게가 14kg가 넘어가다 보니까 상당히 무거운 차량 쪽에 속합니다. 아마 지금은 판매하지 않을 거예요, 어디도. 사이즈도 뭐 이거 단일 모델이었고, 아, 하나 더 있네. 앞에 이너 기어를 24T에서 22T로 교체를 했습니다. 그 말고는 시트 포스트 조금 자르고 너무 길어가지고 하다 야도 오랜만에 타니까 궁뎅이 아프네. 거의 지금 이거를 석 달 만에 타거든요. 작년 추워지기 시작할 때부터 안 탔으니까 오랜만에 타니까 궁뎅이 아프네. 지금 3분의 1 지점을 지났습니다. 그래도 여태까지는 한 번도 안 쉬고 올라왔어요. 약 15분 올라온 것 같네. <laughs> 전 어차피 여기 딱 50분 걸리기 때문에 그 메모리 카드가 이게 될런지 모르겠네, 용량이. 아마 다운힐 영상을 못 찍을 것 같아요. 용량이 딸려, 메모리 카드가 지금. 주말이라 용량 큰 거 주문을 못 했어요, 아직. 배터리도 지금 하나뿐이어가지고 1시간 정도밖에 충전이 안 돼가지고.
얼마나 버틸런지 솔직히 모르겠습니다. 길이 너무 안 좋아. 쯤에서 잠깐 쉬도록 할게요. 아유, 힘들어. 수분 보충도 좀 하고 휴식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쉬었더니 이제 살 것 같네. 아이고. 아이씨, 길이 젖어서 자전거가 안 나가. 자전거가 안 나가. <clears throat> 아까 쉬면서 지도를 좀 봤는데 전 반절 구간은 넘었더라고요. 지금 한 60%에서 70% 사이에 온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 집에서 자전거 운동기구 있잖아요. 그걸 한 번씩 하는데 그게 도움이 좀 됐는가 봐요. 예전보다는 확실히 좀 덜 힘든 것 같아. 아직 뭐 날이 시원해서 땀을 덜 흘려서 그럴 수도 있는데 지금 마스크도 상당히 축축합니다 지금. 아, 벗고 싶어. 다람쥐? 다람쥐? 야, 좀만 나오지. 지난번엔 여기쯤에서 완전히 뻗어가지고 한 15분간 쉬었다 갔거든요? 근데 오늘은 괜찮네. 밥을 먹고 와서 그런가? 혹시 몰라서 초코바도 2개 사왔는데 아마 오늘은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
여기 마지막 이 30% 구간이 경사가 가장 심해가지고 제가 지금 2단을 놓고 가고 있어요. 2단. 이게 32T냐 34T냐 지금. 이게 11에 36T sprocket이거든요. 그러니까 2단 알아서 확인해 주세요. 아마 32T가 아닐까 싶은데, 근데 나 이게 길이 쳐져 있어서 자전거 앞으로 가질 않아. 자전거가 나가질 않아. 좀 앉았다 가자. 지금 길이 너무 막 질척질척 해가지고 페달을 밟아도 자전거가 나가질 않아요. 이게 막 그래갖고 괜히 체력만 뺏기고 지금 본의 아니게 또 한 5분 쉬었습니다. 솔직히 이제 아직 이제 몇 미터 남지도 않았는데 코너 한 서너 개만 더 돌아나가면 끝이거든요. 이미 다리 근육이 끝나가지고 지금 대략 90% 조금 넘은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좀 햇빛이 든다고 길이 좀 말랐네. 질척이진 않네요, 죄송합니다. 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저 위에 막아놨네.
끝. 아, 야야야야야야. 아, 끝났어요. 끝났어, 끝났어. 이렇게 도착을 했어요. 여기 이제 넘어가면 진안군이 북이면으로 빠집니다. 아, 힘들어라. 지금 원래 위에가 더 있는데 전망대다 보니까 관광객 막는다고 막아놓은 것 같아요. 뭐 근다고 못 올라가진 않겠지만 뭐 막아놓은 거 굳이 올라갈 필요는 없겠죠. 그리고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 있습니다. 여기로 올라가면 여기 있고 저 비석 하나 딱 있어요. 옛날 이런 사고가, 이런 전투가 있었다고 합니다. 이전에는 여기 크게 간판이 있었는데 간판을 철거하고 간판이 있던 자리에 이렇게 벤치를 만들어 놨어요. 이제 저는 좀 앉았다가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힘들어. 질이 질폭하니까 자동으로 제동이 걸려.